얘들아, 일단 스킨 좀 바꿀까? 자, 일단은 오늘은 무한 흑섬을 써야 되는데 사실 이타도리 옷을 딱 끼는 게 좋거든요. 근데 사기 귀찮으니까 그냥 동의 고조 하도록 하겠습니다. 호시노 동의 하자고요? <laughs> 그거, 그거는 좀... 야, 이타도리 진짜 오랜만에 하는데? 일단은 여러분들 가볍게 스킬 한번 싹 보고 그 다음에 해보자. 이타도리 평타 이런 느낌이었고, 응, 일 번 기억난다, 기억난다, 기억난다. 이타도리가 진짜 사기였거든 여러분들 옛날에. 지금도 사기인가? 이 번이 내려 찍는 거고, 삼 번 요게 흑섬이지. 점프 후 일 번 하라고? 아, 요게 발차기구나. 요것도 흑섬 되지 않았나 얘들아? 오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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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아리 스킬 취소라고요? 아, 때릴라다 마는구나. 이렇게. 음, 잠깐만, 이타도리 삼 번이 고쿠센 흑섬을 터트리는 그런 기술인데 왜 안 터지지 얘들아? 잉? 아, 따닥 따닥. 아, 오케이 오케이, 감 잡았어, 감 잡았어. 서버 핑 문제라고? 그렇네. 서버 핑이 만 육천이네 얘들아. 이거 아니었으면 흑섬 이미 터지고도 남았네 이거. 아, 이거 핑 왜 이래 이거. 아, 그렇지 그렇지. 감 잡았어, 감 잡았어. 음, 감 잡았쥬? 그렇지 그렇지. 이연. 오케이, 이연 이연. 야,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무한 흑섬 어떻게 해 얘들아? 등 뒤에서 삼 번을 쓰라고? 그러면 무한 흑섬이요? 뒤에서 흑섬을 터트리라고? 오케이, 확인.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. 따닥. 그렇지. 따닥. 아, 그러니까 이게 등 뒤에서 흑섬을 터트리면은 쿨타임에 영향을 안 받는다는 거지 얘들아. 아, 오케이 오케이, 확인. 자, 이제 무한흑섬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떻게 하는지 감 잡아버렸어. 딱 와버렸잖아 얘들아. 등 뒤에서 흑섬을 쓰는 거요. 그러면은 무한흑섬이 된다는 거지. 한 번. 오케이. 자, 일단 한 번 성공. 이제 근데 감 잡아가지고 제가 볼 때 무한흑섬 가능할 듯. 목표는 오연발 흑섬 해, 하자. 한 번. 뭐야? 아니 갑자기 자기 맘대로 발차기를 쓰는데요? 아, 뒤에서 발차기도 한다고? 아, 집중해야겠다. 수고하세요 여러분들. 집중하겠습니다. 무한흑섬 최소 오연발까지 내가 쓸게 오늘 얘들아. 한 번, 두 번. 야, 더미 새로 소환해. 어, 더미가 문제다 내가 볼 땐. 더미가 등을 똑바로 안 댔어요 여러분들. 자, 이 친구는 어 괜찮네. 이 친구 등 괜찮네. 연습 끝. 일 섬, 이 섬, 삼 섬, 사 섬, 오 섬, 육 섬, 칠. 아, 봤지 얘들아. 육 섬까지 일단은 깔끔하게 해버립니다. 이제 이제 진짜 감 잡았다. 어, 이제 십 섬 갑니다. 십 섬, 일 섬. 아, 잠깐만. 아, 스쿠나가 말 걸어가지고. 아, 왜 스쿠나 변신하라고? 아, 아니요. 어, 변신은 좀 그래. 오케이, 다시 간다.
일 섬, 이 섬, 삼 섬, 사 섬, 오 섬, 육 섬. 아, 도대체 십 섬까지는 어떻게 하는 거지 얘들아? 아니 십 섬은 안 되는데? 십 섬은 원래 힘든 건가 얘들아? 아, 핑 좋으면 은근 쉽다고? 그렇긴 해. 지금 여기 서버 핑이 만 육천이어가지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, 아, 열넷! Let's go! 좀 아까웠다. 일단 감 잡은 것 같은데 얘들아? 일단 지금 감 잡았어. 어, 거의 다 잡았어. 진짜 고수는 더 빠르게 한다고? 이거를 막 엄청 빠르게 따다다 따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흑섬을 써요 여러분들? 아, 어, 이, 이런 느낌으로? 와, <laughs> 얘들아, 얘들아 이게 <laughs> 어, 어, 아, 이런 식으로 흑섬을 쓰는구나. 와, 이걸로 막타까지 간다고요? <laughs> 아니, 아니, 야, 이거 한 사람 있어 얘들아? 야, 무한흑섬 간지 레전드네. 실전에 되나 얘들아? 실전에서? 어쨌든 등 뒤에서 노려야 되는 거잖아. 그러려면은 상대방한테 말을 건 다음에 님 잠깐 등 좀 봐요, 등에 벌레가 붙은 것 같아요, 제가 떼드릴게요 한 다음에 등을 상대가 딱 보여준다? 그러면은 그 상태에서 등을 이렇게 오 해볼까? 될 것 같은데? 자, 마지막 마지막 연습. 아, 자, 일단은 랭게임으로 왔고 일 대일로 대충 들어가서 아무나 만나가지고 일단 말 걸어서 등 뒤를 노려볼게요 여러분들. 다름이 아니고 님 등에 벌레가 붙었는데 응, 떼드릴까요? 등 봐봐요 등. 아, 아, 이 친구 에헤이, 등 뒤에 바퀴벌레. 님 너 안되겠다. 너는 그냥 실력으로 그냥 압도해줘야겠다 그냥. 꼬꼬센? 아, 이거는 등 판정으로 안 받네 얘들아. 아, 좀 아쉬운데? 그러니까 옆구리도 아니고 정확하게 등을 때려야 된다는 거 아니야 이거. 형 내가 보여줄까? 어, 잘 받고. 어? <laughs> 어머, 야, 형이 보여줄게. 아니 진짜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. 아, 일로 와봐. 아, 잘 모르네. 야, 야, 너 해봐. 너, 너 해봐 임마. 이, 이 섬? 형이 보여줄게. 야, 너 해봐. <laughs> 뭘, 뭘 목욕탕 때밀어주기급이에요. <laughs> 아이, 오케이. 그냥 죽어라. 응, 수고해라. 형 스쿠나 나왔다. 요호호호 요호호호 료이키 땡까이 스코마미두지 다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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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컷. 너는 좀 하니? 너 얼마나 하나 보자. 핑 백칠십이라고요? 쫄? 음? 야, 형이 보여줄게 임마. 봐봐. 흑섬은 이렇게 하는 거야. 뚜따 뚜따 뚜루 뚜루 따 뚜. 꼬꼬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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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나이스! 사람 죽을 걸 예상해서 딱 이연발에다가 마지막에 펀치까지. 이겁니다. 우리 대결에서 진 사람 제설하기 빵? 어때? 자, 너 먼저 해. 감당 가능하자고? 이응 이응. 이지 깎아 보로지. 하나. 응, 한방. <laughs> 키키. 자, 형 차례 간다. 한 방, 두 방, 세 방, 네 방, 다섯, 네 방. 이겼지? 어, 제설해라. 오케이 오케이. 아, 아야, 너 누구야? 님 잘해요? 님 흑섬 써봐요. 흑섬. 한 발. 잉. 이분도 꽝. 네, 엉덩이에 흑섬 부탁드리겠습니다. 너 겁나 잘한다고? 오케이. <laughs> 야, 형이 보여줄게. 아, 아니 잠깐만. 아, 앞모습 앞모습이어서 일부러 흑섬 안 쓴 거다. 자, 한 번 더 기회 줄게. 자, 써봐. 한 발. 아이, 한 발은 에바지. 봐봐, 형이 보여줄게. 일로 와봐. 한 발, 두 발, 세 발, 네 발, 다섯 발, 여섯. 오케이, 봤지? 여러분들 흑섬은 이렇게 기본으로 다섯 발 정도는 해줘야죠. 아, 찐막 해보겠다고요? 알겠어, 알겠어요. 한번 해봐요. 이번에 만약에 너 오연발 성공시 친추. 하나, 둘, 구라야, 구라야! 잠깐만! 어오오오! <laughs> 어, 나 저 성공하는 줄 알았네. 와, 큰일 날 뻔. 쿨 채웠다고? 이번에 육연발 성공시 친추. 둘. 어, 실패! <laughs> 어, 어, 죽여, 키키. <laughs> 와우! 야, 일 번 컷신 멋있다, 얘들아. 이번에 칠 연발 성공시 친추. 실패. 뇨. 일단 이거 빨리 잡고 다음 흑섬 고수를 찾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아이, 수고했다잉. 자, 다음 흑섬 고수를 찾아서 떠나보는 시간. 따른 님, 흑섬 잘해요? 아, 잘 못한다고요? 아, 한번 시도해봐요. 세 번 하면은 친추. 오케이, 실패. 제가 보여드릴게요. 봤죠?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쉽죠? 자, 이제 죽여드릴게요. 와우! 꼬코센 컷! 그렇지, 그렇지! 꼬코센은 안 써주면서 죽여야겠다. 음, 매너 있으니까 나는. 아, 사진 한 장 찍어달라고? 알겠어, 알겠어. 자, 자, 사진 찍어드릴게요. 네, 하나, 둘, 셋, 뿌잉! 찍었어요? 다음 흑섬 고수를 찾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빨리 끝내고. 원콤이 십육 연발이라고? 아, 핫, 둘, 셋, 넷. 료이키 텐카이. 음, 스코마미 조시 또도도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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컷. 자, 다음 고수를 찾아서. 오! 흑섬 고수? 등 뒤에서 고고? 한번 보겠습니다, 여러분들. 한 발, 두 발, 세 발, 네 발, 다섯 발, 여섯 발, 일곱 발. <laughs> 찾았다! 와, 뭐야 이거!
우와! 이거잖아. 야, 형, 형도 보여줄게. 형도 기가 막혀. 어때? 기가 막혔지? 오! <laughs> 한 번 더 가능? 아, 근데 저 사람 진짜 잘한다 얘들아. 야, 님 왜 이렇게 잘해요? 일단 실력은 저랑 비슷하신 것 같은데. 오케이, 그냥 쓰러트려 드림. 흑섬 고수요. 덤비셈. 아, 배틀게임 많이 했다고요? 아, 그러면 제가 이기면 되는 거 아닙니까? 무한 흑섬 고수 장인분을 잡아보겠습니다. 이분 이기면 내가 더 잘하는 거. 봐줄게. 이제 안 봐줄게. <laughs> 구라야. <laughs>